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산신국사입니다.
선생님, 선생님께서 이렇게 터를 가끔씩 말씀을 하시는데 그게 터주신이잖아요.
예, 예, 예,
근데 혹시 뭐든지 잘 되고 있는 상황에서 터주신을 잘못 건드려가지고 터주신이 화가 나서 불이익을 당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나요?
예, 예.
혹시?
많습니다.
아, 네네.
제가 한번 설명해 볼까요? 어, 어떤 이제 예를 들어서 영업집을 제가 설명을 하나 해드릴게요.
네네네.
그러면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누가 들어가도 그 집은 다 망하는 겁니다. 누가 들어가도.
어, 왜 그러는 거죠?
그거는 터주가 뭔 일이 있었겠죠.
아,
그래서 여기 오는 손님이 그 가게 터 주소를 가져온 거예요.
어,
그래서 내가 보고 야, 여기 계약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사실 여기 들어가면 너도 망한다. 나는 이랬어. 여기 가면 다 망할걸. 나는 이 얘기를 했더니 예 이러고 알았어요 가더니 거기 홀라당 계약을 한 겁니다. 사실은.
어,
계약을 하고 와가지고 이거 계약했는데 어떻게 해요? 권리금이 없어서 계약을 한 겁니다. 그, 그 여자분이. 그래서 내가 그걸 보고 내 눈으로 좀 확인 좀 하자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그 터를 갔습니다. 가게. 딱 가서 보니까 거기 방이 조그마한 방이 하나가 있었는데 거기 터주가 이렇게 걸터 앉아 있어요. 그래서 딱 보니까 터주예요. 근데 터주가 인간 나이로 얘기하면 오십 대입니다.
어,
그 젊죠? 젊으니까 힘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 터주가. 어, 힘이 이렇게 좋은데 이거 잘못될 리가 없지. 이러고 이제 내가 터주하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터주하고 이 지금 현재 이제 앞으로 영업을 할 이 계주하고 합의, 합의만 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터주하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계주가 여기 들어올 텐데 어떻게 할 거야? 그러니까 터주가 나 싫어요. 난 누구도 오는 걸 원치 않습니다. 인간 자체가. 그 사연을 얘기해봐. 너 뭐 때문에 그런지 얘기를 해봐. 터주가. 그러니까 결국 얘기를 하는 게 뭐냐? 조금만 이상하며 장사가 안 되거나 뭐가 좀 이상하면 부삽에다가 고춧가루 쑥 이거 불을 질러가지고 미신행위를 해가지고 동옥이 뭐 구석구석 이렇게 다니면서 냄새를 푸니까 터주가 분노를 해버린 겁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모든 인간만 오면 다 쫓은 겁니다. 나는 이 사연을 알았죠. 그래서 나는 이걸 안 쓰죠. 그래서 나는 안 쓸 테니까 안심하고 절대 그 일을 안 하고 나는 당신을 대우를 해줄 거니까 걱정 마라. 나는 요 계주한테 분명히 약속한다. 늘 대우해 주게끔. 돈 몇 푼 들어가지도 않는다. 본인이 하면 되게 간단하다. 내가, 나는 이 방법을 나는 내가 설명을 해줬고 터주하고 약속을 했다 내가. 그랬더니 그 여자분이 간단하게 내가 고사를 좀 지냈다. 사실은. 간단하게 지냈는데 터주가 나한테 뭐라 하냐. 얘 여기 오 년만, 오 년만 장사시켜라. 그래서 나는 그대로 일러줬다. 너 오 년만 해라. 대신 사 년 넘어가면 너 장사 안 된다. 그러면 너 오 년까지 채울 필요 없지. 사 년 딱 지나면 무조건 가게 내놔라. 그러면 그동안은 쭉 잘 되니까 너 권리금 많이 받을 거야. 그러면 너는, 너는 되지? 그러니까 오 년 지나면 너 장사 안 된다. 또 터주가 나한테 야, 얘기를 해줬기 때문에 너는 이걸 지켜야 돼. 그 한 달에 한 번씩 내가 가르쳐 줄 테니까 비책은 네가 쓰고. 이래서 그 여자분이 이제 영업을 했는데 정말 되게 잘 됐습니다. 안 망하죠. 그래서 결국은 사 년 하고 가게 권리금 몇 천 받고 그냥 나왔습니다. 권리금 무로 들어갔다가 그냥 상당히 돈 벌고 나왔어요. 그래서 그 여자분은 이사를 갈 때나 영업을 할 때나 꼭 나한테 꼭 주소를 보고 항상 물어보고 넘어갑니다. 이거는 그 모든 경우 사람이 망할 때 어떤 사람이 들어가서 보면 그런 게 되게 많습니다. 사업을 하다 보면 거지터가 많아요. 터주도 별 볼일 없는데 터주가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귀신이 됐든 도깨비가 됐든 할아버지 할머니 장군 뭐, 어? 뭐, 뭐 동자터가 됐든 다 있어야 됩니다. 사실은. 그런데 쓱 가보면 개뿔도 없는 그 터주들이 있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들어가면 무조건 망합니다. 그런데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터라는 건 항상 먼저 딱 한 번만 보면 금방 합니다. 그러면 당신이 나 여기 돈 벌, 돈 벌고 싶으니까 장사를 하겠죠? 그러면 되게 간단합니다. 주소만 보면 금방 합니다. 그렇다 터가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앞으로 터에 대해서 나 장사 잘 되고 싶어? 어떻게 되고 싶어? 고민하지 마세요. 간단합니다. 오세요. 오시든 전화로 문의를 하시든 정말 깨끗하게 제가 처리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산신국사였습니다.